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주안동 석바위시장 인근에 있는 02년식 반지층 빌라이고요. 석바위시장역 2분 거리에 있어요. 미추홀구에 속해 있고 바로 옆이 남동구인데, 남동구에는 터미널과 백화점, 관공서들이 모여있는 구가 가까이 있어서 편의시설 이용하시기에 좋고요. 구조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거실이에요. 소파, 냉장고 충분히 두고 쓰실 수 있는 크기의 거실이고요. 옆으로 안방이 있는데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 베란다가 있어서 단열에 효과적이고, 이게 수도와 배수구가 있어서 세탁기 두시면 되겠고요. 빨래 건조대도 센스 있게 설치해 놓으셨고요. 안쪽에 안방 화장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대식구가 쓰시면 좋을 집이고요. 반지층이라 가격도 저렴해서 지상층이 조금 금액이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반지층이 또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겨울에 오히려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장점이 있어서 반지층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금액적으로 또 가성비가 있으니까 중간방이에요. 열자동이 들어갈 정도의 크기고요. 그리고 나와서 주방 싱크대, 쿡탑, 마블 상판, 싱크대고요. 02년식 빌라라 샤시 빼고는 나머지 싱크대나 화장실, 나머지는 다 수리를 하셨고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고요. 세 번째 방인데요. 작은 방이고요. 베란다가 또 하나 있어요. 보일러 실겸 베란다고요. 배수구가 있고, 보신 구조는 거실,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 이 구조예요. 대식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또 위치가 좋아서 많이들 연락 주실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에 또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